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큐 영상이요. 지금 천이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기록이죠. 또 봄봄봄 같은 경우도 지금 삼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한복을 입고 또 있는 사진도 굉장히 화제예요. 명절이니까 또 이렇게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금영 노래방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연간 차트 탑 텐을 정리를 했거든요. 여기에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들어가 있죠. 일단은 일 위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의 사랑하늘 도망가. 많은 분들이 좀 즐겨 부른 걸 알 수 있어요. 월간 기준 같은 경우도 이제 일월부터 유월까지 아티스트 임영웅의 산일이 또 좋은 기록을 차지를 했습니다. 정말 이런 객관적인 지표들이 이 아티스트 임영웅의 인기를 좀 말해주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죠. 또 이제 명절에 좀 죽이 먹고 싶어서 이제 팬분이 본죽 가서 주문을 딱 했대요. 근데 이 매장 사장님께서 임영웅이 광고를 하고 매출이 되게 많이 올랐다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손님들이 가방을 찾는다고 합니다. 꼭 임영웅 가방에 넣어주세요 라고 한대요. 쇼핑백을 지금 가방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 보고 혹시 부모님이 임영웅 좋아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아니요, 제가 임영웅 너무 좋아해요 라고 했더니 어 그래 그래 하면서 굉장히 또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임영웅님 팬은 시니어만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죠. 어린 친구들 뭐 십 대, 이십 대 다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반응을 좀 보면은 흐뭇하다. 나도 본죽 매장 가서 대형 포스터 사진 찍고 주문해서 꼭 포장은 아티스트 임영웅 이 쇼핑백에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해. 나는 임영웅 백 주세요. 이렇게 배민에 적었더니 배달 기사님이 카메라 앞에 쇼핑백을 들이대서 나는 임영웅이 배달 온 줄 알았어 라면서 좀 재치 있는 사연을 이야기를 하네요. 그랬더니 진짜 웃기네라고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의 증언을 들어보면은 정말 매출이 많이 는 것 같아요. 이 본사에서도 아마 다 통계를 내고 있을 것이고 계약을 좀 연장을 또 할 것 같기도 하죠. 뭐 이런 상황이면은 당연히 광고주 입장에서는 함박 웃음을 짓고 좀 즐거워할 일이니까요. 또 일반인들은 이런 말을 해요. 아티스트 임영웅이 지니뮤직 어워즈랑 서울가요대상 안 나왔잖아. 이유가 있는 것 같다. 볼수록 현명한 것 같다 라고 말을 합니다. 뭐 임영웅만 안 나온 거 아니잖아요. 뭐 아이유, 비티에스, 블랙핑크 정말 대형 가수들은 다 안 나왔죠. 뭐 에스엠 빼고 다 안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뭐 이런 말도 있어요. 지나고 보니까 임영웅이 하는 게 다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지니는 스케줄이 있어서 못 나간 거야. 뭐 다양한 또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이런 기사가 있어요. 임영웅 서가대 불참에도 빛나는 존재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기상과 본상, 이관왕을 차지를 또 해서 그런 거죠.
에스엔에스에 굉장히 화제인 영상 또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이조합으로 뮤지컬 우리 엄마 난리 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임영웅 지금 가운데 있고요. 송가인과 정동원 지금 양옆에 있죠. 만약에 이렇게 캐스팅을 하면은 정말 자식들이 티켓팅하는 소리가 벌써 들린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제 이들이 대중의 픽이니까 뮤지컬 주연으로 하면은 인기가 엄청날 거다 하는 거죠. 각자 이렇게 노래 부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송가인 같은 경우 나왔고요. 임영웅 같은 경우는 뮤지컬 데스노트 넘버 부른 거 나와 있고요. 야, 노래를 듣는 많은 분들의 표정이 또 어마어마하죠. 또 정동원 같은 경우도 황금별을 불렀습니다. 이거 모차르트 뮤지컬 노래인데 잘 불렀죠. 뭐 언젠가는 가능하리라고 봐요. 이 세 명을 다 캐스팅하는 건 무리고 한 명씩이라도 언제든 좀 투입이 될 수 있다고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이게 이제 일반인들이 자주 이용하는 이제 커뮤니티에도 이런 글이 있거든요. 뭐 드라마 궁이라던가 다양하게 막 가상 캐스팅을 하는데 거기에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항상 좀 주인공으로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만큼 부모님들에게 큰 인기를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죠. 또 이 뮤지컬 같은 경우는 노래 실력이 기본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돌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인기가 있으니까 막 기획사에서 막 억지로 껴넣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한번 뮤지컬을 보러 갔었는데 아이돌인 것 같아요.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노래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성량이 어마어마하고 실력이 좋으니까 좀 커버를 쳐주는데 그래도 좀 부족하더라고요. 근데 뭐 아티스트 임영웅, 뭐 정동원 군 같은 경우는 노래 잘하니까 뮤지컬로 가도 손색이 없죠. 다만 이제 뮤지컬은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반응을 보면은 동원이 뮤지컬 티켓팅 하고 싶다. 임영웅 데스노트 멋졌지. 어, 정동원 잘하네. 정동원, 임영웅 좋아. 사실 딸들도 보고 싶어요. 이런 글도 있네요. 그렇죠. 어머님들만 좋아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깜짝 언급이 됐습니다. 이날 설 특집이었어요. 일단 보면은 요렇게 엠씨 신동엽이죠. 이제 이 불후의 명곡이란 거 굉장히 또 케이비에스의 간판 프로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대상이 나왔죠. 방송연예에서 신동엽님이 대상을 탔고 정말 굵직굵직한 가수분들이 다 나오는 이제 그런 방송이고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출연을 했었죠. 이날은 장윤정님 특집으로 했어요. 이제 후배들 미스트롯 투 분들이 나와서 많은 노래를 불렀는데 이제 초반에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노래를 후배들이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신동엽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실 설운도 선생님의 노래도 임영웅 씨가 재해석해서 불러서 그 무대를 보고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해주셨죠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뭐 이어서 강진 선배님의 막걸리 한 잔도 마찬가지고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신동엽님이 또 먼저 꺼내서 굉장히 또 의미가 있지 않나 싶고요. 또 이렇게 선배 가수 노래를 불러서 정말 임영웅님이 큰 히트를 쳤잖아요. 뭐 설운도 선생님이 직접 고맙다고 말도 했고요. 자체가 또 굉장히 또 의미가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언젠가는 영웅님이 더 이제 많은 곡을 내면은 또 이렇게 불후의 명곡에서 명절에 임영웅 편 해서 정말 수많은 후배들이 아티스트 임영웅의 노래를 부르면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티비조선이 임영웅 다큐 백일을 급하게 또 편성을 했습니다. 은하스타가 분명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방송을 했습니다. 또 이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다큐 백일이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자신들만의 어떤 게시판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 만들어가지고 댓글을 막 쓰고 있어요. 이제 그러면서 하고 싶은 말 막 쓰는 거죠. 실시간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감동받은 거 너무너무 좋다. 멘트가 찰지네. 가방 이쁘다. 도화와 장인이다. 임영웅은 두상이 최고인 것 같아. 도릉도릉 집중된다. 웃는 거 봐. 너무너무 예뻐. 눈에 별이 반짝반짝. 인사도 진짜 예의 있게 하네. 나머지 거기 뭐였더라? 바지 이쁘다. 본업 너무너무 잘한다. 내가 서울콘을 못 갔는데 갔어야 했어. 삼 층 맨 뒤라서 집에서 보겠다고 안 갔는데 앵콜콘 소식 듣고 지금 몇 달째 후회 중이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아니 이런 옷이 이렇게 잘 어울려 라고 또 다양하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린 친구들도요. 임영웅 굉장히 좋아하는 분 많아요. 또 이제 장점이 있죠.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트위터라던가 이제 에스엔에스를 더 활발하게 좀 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뭐 만들거나 아니면 소식을 전할 때 좀 유리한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 지금 어린 친구들도 이미 뭐 유튜브에 올라와 있고 이미 재방까지 다 본 친구들도 삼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황금 시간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콘을 또 보고 있는 거죠. 아티스트 임영웅의 다큐를 또 보고 있는 모습이죠. 일단은 이게 최종적으로 오전이 돼야지만 시청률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지금 케이티 실시간 이제 시청이라고 해서 이제 케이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뭘 보고 있나라는 거 볼 수 있거든요. 자세히 보면은 일 위가 지금 케이비에스 특집 송골매 콘서트고 이 위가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의 다큐 백일입니다. 팔 점 일 퍼센트 지금 점유율 차지하고 있는 거고 이 송골매 같은 경우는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좀 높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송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영상이 그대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점유율 팔 점 일 퍼센트 가져가는 거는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뒤이어서 볼까요? 사 위에 티비엔의 일타 스캔들, 지금 이거 굉장히 유명한 밀고 있는 드라마이고 지금 오 위에 엠비씨 드라마입니다. 금혼령보다 지금 앞서 있는 상황이에요. 육 위에 지금 에스비에스 법진입니다. 이게 지금 실제로 다 정규 방송이거든요. 그런데 이거 다 지금 접고 들어가고 아티스트 임영웅이 점유율을 이 위를 차지했다는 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이 좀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이 아티스트 임영웅 다큐 백일이요. 삼 방이 아니라 첫 방이었다면은 당연히 케이비에스 이 특집을 넘을 거라고 또 예상이 되는 상황이죠. 삼 방 시청률도 이렇게 또 지분이 높은 아티스트 임영웅의 어떤 영향력을 좀 알 수 있는 좀 그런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에스비에스, 엠비씨, 공중파 다 제쳤습니다. 엄청납니다.